선내에서는 내 통제에 따라주기 바란다. <laughs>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베로니카라고. 어떻게 베로니카가 여기에 있는 거지?
아저씨, 그 누나를 아시는 건가요?
내가 알던 베로니카는 차원전쟁 때 전사했다. 그런데 어떻게 그녀가 아직 살아있을 수 있는 거지? 그리고 데이비드는 베로니카를 데리고 무엇을 하려는 거지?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군. 정말로. 램스키퍼는 순항 중이다. 무슨 일이지? 냉정을 되찾기가 힘들군. 베로니카라니. 다신 그녀의 이름도 입에 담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.
아저씨, 그 누나에 대해 알고 계신 게 있으면 제게도 가르쳐주세요. 저는 그 누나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어요.
그녀는 내 전우였다. 울프팩팀의 그 누구보다도 상냥하고 평화를 사랑하던 여자였지. 하지만 그녀는 작전 도중에 사망했다. 아니, 사망했다고 들었다는 게 정확하겠군. 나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녀가 전사한 줄로만 알았다. 그런데 그녀가 살아있었다니. 게다가 이런 곳에 갇혀 있었다니.
제가 본 그 누나는 무척 난폭해 보이셨어요. 하지만 그와 동시에 절박해하는 느낌도 많이 들었고요. 등에 달린 이상한 팔이 그분을 힘들게 하는 것 같았어요.
지난 시간 동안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 할 것 같군. 또 데이비드가 왜 이제 와서 그녀를 노리고 있는 건지도 알아내야 해. 그래, 알아내지 않으면 안 돼.
아저씨, 괜찮으신 건가요? 안색이 창백해지신 것 같아요. 좀 쉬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지금은 휴식을 취할 여유 따윈 없다. 쓸데없는 걱정은 하지 마라. 지금은 사적인 감정은 버리겠다. 눈앞의 상황에만 집중하도록 하지. 사라져 있던 사이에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게 틀림없어. 그러고 보면 쇼그가 최하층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었다. 쇼그를 찾아가서 조사 결과를 들어봐야겠군. 통제에 따르지 않겠다면 배에서 내리도록.